아, 아. 아. 들리지? 아, 여태까지 혼자 씹으렸네? 아, 어쩐지 내 채팅에 반응을 안 하더라고. 아, 반가워요, 님들. 오늘 뭐 할 거냐고? 기다려. 어? 그냥 기다려. 내가 뭘 하든 어차피 볼 거 아님? 기다려. 자, 그러면은 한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아, 만드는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오늘은 만드는 것 자체는 그렇게 오랜 시간 안 끌 것 같은데, 삼창 구하는 게 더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아, 삼창 구하다 실패했잖아. 두 시간 반 동안 잠수 탔는데. 삼지창 그거 뭐 얼마나 한다고? 솔직히 에메랄드 블럭으로 한 세트로 팔겠다 하면은 난 산다. 그만큼 가치가 커요. 나에게 있어서 삼지창이라는 거는. 적어도 이 솔로생활 월드에서는 그만큼 삼지창이 커요. 아니, 세 세트 주세요. 블럭 세 세트 주세요 해도 난 살 것 같아. 그만큼 힘들어요, 진짜로. 이 확실히 해야 돼, 확실히. 재료 까먹으면은 또 갔다 와야 되기 때문에 확실히 해야 돼요. 근데 왜 만드냐고요? 돈 벌려고요. 조회수 벌라고요. Y를 이백이십팔까지 올라가요. 그렇지. 그 다음에 적당하게 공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상자를 깔아줍니다. 아, 요거는 spawner보다 빨라요, 여러분들. spawner보다 다섯 배 빠릅니다. 감동할걸? 아, 근데 유리가 충분하려나? 어휴, 야, 나 말고 철골렘을 봐야지, 바보야. 철골렘보다 플레이어를 보는 게 우선인가 보네. 아, 좋아, 좋아. 아니! <laughs> 깜짝이야. 이 점 오 층이나 되는 담장을 넘겨버리네? 아, 삼 층으로 감싸야 되나? 삼 층으로 감싸면은 마그마 큐브가 볼 수 있나? 와, 나 저렇게 높게 점프하는 거 처음 봤어. 이렇게도 볼 수가 있으려나? 마그마 큐브가? 아니, 삼 점 오 층은 역시 못 넘지. 어어. 아씨, 역시. 아, <laughs> 아이. 그러면은 요런 느낌? 어, 넘지만 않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요러면은 되지 않을까? 어, 요런 느낌이면 될 것 같기도 한데.
아, 유리 빨리 캐지는 도구 제발. 괭이에 제발 달아줘. 유리 빨리 캐지는 거. 아, 그럼 내가 하루 종일 괭이만 들고 다닐 텐데. 아, 유리 좀 어떻게 해줘라 진짜. 천만 유튜버가 돼서 마이크로소프트 주식을 많이 산 다음 대주주가 돼서 형이 만들면 되잖아? 천만 유튜버가 가지고 있는 돈 다 털어도 대주주는 못 될걸요? <laughs> 아니, 몇 주를 발행했는데 <laughs> 마이크로소프트가 <laughs> 천만으로도 안 돼. 야, 퓨디파이 같은 친구도 안 돼요 그거는. 십 년에 걸쳐서 꾸준히 사지 않는 이상 안 돼요 그거는. 이미 유리 한 다섯 세트 정도 설치해놨고 이제 앞으로 열 세트 정도 지금 가지고 있는데 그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 네더의 별 공장도 나왔던데 언제 만드실 건지 궁금하다고요? 그거 봐요. <laughs> 아니, 만드는 방법 아시면서 나한테 만들어 달라 그래. 순서가 틀렸잖아 순서가. <laughs> 그거 봐. <laughs> 제발 ghast 없어라. 아, 살짝 ghast 소리 들렸는데? 아니지? 아, 근데 난 트위치가 정지가 돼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근데 트위치가 <laughs> 정지되면 다른 플랫폼을 가야 되는데 유튜브에서 생방을 하기에는 이게 채팅 관리가 너무 말이 안 될 것 같고, 어, 나를 화나게 하는 댓글이 너무 많을 것 같고, 아프리카는 내가 싫고, 아이 몰라, 생방 안 하면 되지 뭐. 정지 당하라 그래. 모르겠어 나는. 다음 파스? 다음 팟? 다음 팟은 좀. 야, 차라리 아프리카 가지. <laughs> 다음 팟은 진짜 선 넘는데? 오! 야, 어디가! 얘, 얘, 얘 보라고 얘. 야, 몸뚱아리는 못 보나? 왜 얼굴이 노출돼야 되는 건가? 어그로 좀 끌자. 일로 와봐. 철골렘에 얼굴이 노출돼야 되는 건가 봐. 못 보네. 봐봐, 못 보잖아. 아, <laughs> 나 이거 어떤 노래 생각난다. 유리상자 노래 그거 있거든? 아닌가? 유리상자가 아니라 그 뭐야? 야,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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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한 걸음 뒤에 항상 내가 있었는데. 아, 그거 아니냐 지금? 한 걸음 뒤에 항상 내가 있었는데. <laughs> 한 걸음 뒤에 철골렘인데 보질 못하누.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바보 같은 게 뭐냐면은 요거를 다시 이 층으로 내려도 어차피 유리천장으로 쳐놓을 거기 때문에 기어 올라가는 게 안 돼요. 아, 이게 바로 눈앞에 있는 것만 생각하느라 미래일을 생각을 못했네. 다시 원상복구합시다.
어? 여분의 울타리가 없는데? 아, 아, 피곤해 죽겠네 진짜. 아, 진짜. 아, 왜 이러냐 오늘. 다섯 개 있다 야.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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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잠깐만. 그렇지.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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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장 빠르게 천장. 와, 어디까지 기어 올라가 얘는. 점프력 봐라. 점프력 포션 먹었니? 완성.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에서 잠수 타면 돼요. 소리 들어보세요, 소리. 와우. 이거 보이십니까? 바로 연맛이지? Spawner 저리 가라 이거야. 어? 아, 좋아요 좋아요. 네, 여기는 순수하게 마그마 큐브만 나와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biome이 그래요, biome이. 크, 엄청납니다. 아니 멍청아! <laughs> 아, 철골렘 이름표 안 달아도 돼요. 몬스터가 아니기 때문에 괜찮아요.